할렐루야. 오늘도 어, 마태복음을 가지고 또 말씀을 한번 전해보고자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아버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감히 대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 이 말씀을 사모하고 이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 기쁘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마음의 심령밭을 기경할 수 있는 말씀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많이 생각하고 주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느 자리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는 그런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열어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서 이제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침례를 받으시는데 이제 확실하게 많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확증을 분명하게 이제 시켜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확실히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침례 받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마태복음 사 장에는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례 받고 난 이후, 침례라는 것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의 옛사람이 완전히 죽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고 이제 새, 새 사람이 되었어요. 되었어요. 이제 새 사람이 된 이 상태에서 성령에게 이끌려 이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영이 살아있는 자에게 하나님도 함께 하시지만 마귀도 늘 따라붙습니다. 예, 영이 죽은 상태, 옛사람이 주인인 상태에는 마귀도 그냥 늘 자기 거니까 예, 별 큰 관심이 없어요. 예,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여기 말씀에 보면 이제 침례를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신데 혈통과 육신으로 입고 오셔서 이제 침례를 받으셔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신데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이제 성령에게 이끌림을 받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하나님의 성령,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께서 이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침례받고 옛사람이 죽으면 새 사람이 되어서 어 이제 더 룰루랄라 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고 더 기대가 차는 어떤 그런 것이 일어날 것 같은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 시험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이제 광야로 가셔서 예수님은 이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십니다. 그러니까 밤낮 줄이셨어요. 그런데 사십 일 끝난 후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험하는 자는 누구냐면 옛뱀용 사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를 쓰러뜨렸던 그 옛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바로 시험하는 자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험하는 자가 첫 마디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음, 나의 옛사람이 죽고 나의 자아가 죽고 이제 부활 생명이 들어와서 새로운 생명 안에서 이제 살아갈 때 성령의 이끌림을 받잖아요. 그런데 그 마귀도 와서 말하기를 너가 하나님의 자녀이거든. 너가 하나님의 종이거든. 네가 하나님의 어떠한 자이거든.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너가 줄, 줄여 있잖아. 지금 배고프잖아. 이제 돌이 떡덩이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각종 여러 가지로 참 줄여 있습니다. 지식에 목말라 있고요. 사랑에 목말라 있고요. 행복에 목말라 있고요. 성공에 목말라 있고요. 건강에 목말라 있고요. 우리는 각종 여러 가지의 취약점이 있습니다. 육신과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세상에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예, 주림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주린 상태에서 예수님께 와서 이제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은 대답하시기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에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은 무슨 말씀이냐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사에서 시험한 이 말씀의 내용은 뭐냐면 출애굽기 십칠 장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로 나와서 목말랄 때 물을 달라고 어, 아우성치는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렙산의 반석 위에 그 반석을 쳐라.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반석을 쳐라. 그럼 거기서 물이 나올 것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때 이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온 이것이 이제 마사에서 시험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 말씀을 신명기의 말씀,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인데 신명기의 말씀을 주로 주님이 인용을 하셨냐면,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다시 새롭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민수기는 백성을 세운 것이고요. 신명기는 다시 하나님의 새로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이 신명기의 말씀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가 그때도 시험했는데 그 시험한 그, 그런 그 시험하는 자가 지금도 예수님께 와서 사람이 떡으로만, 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로 떡을 만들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을 때 예수님께서 신명기의 말씀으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떡이냐 말씀이냐. 우리가 인생에 주림을 당하잖아요. 배고프잖아요. 목마르잖아요. 이럴 때 떡을 구하느냐 바로 말씀을 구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구했어요? 떡을 구했습니다. 그것이 마사에서 시험한 물을 내라고 한 것입니다. 떡을 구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말씀을 구했다면 뭘 구했을 것 같아요? 말씀을 구했다면 하나님을 찾겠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견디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아니 목마른 자가 뭘 달라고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는가? 그 당시에는요, 이 만나가 아침마다 촉촉히 내려졌다고 그랬습니다. 이슬에. 촉촉한 이슬에 만나를 내린 것만 먹어도 산답니다. 살 수 있대요. 그런데 그걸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그 무엇을 또 하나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 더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보다 예수님보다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 더 달라는 것이 떡 달라는 것입니다. 성공 주세요. 행복 주세요.
내 좋아하는 기도 응답 주세요. 내 정욕 허락해 주세요. 내 자녀, 내 모든 환경, 하나님 나를 기쁘게 하는 거 하나 더 주세요. 이것이 사람이 떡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구할 때 그런 자는 회개하지 않은 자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자는 고난을 당했을 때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다릅니다. 떡을 구합니다. 떡을 달라고 아우성칩니다. 때로는 금식도 하시고요. 때로는 철야도 하고 때로는 새벽 기도도 하면서 기도의 내용은 여전히 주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떡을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해도 하나님은 그 떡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물을 달라고 했을 때 물을 주신 것처럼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납니다. 그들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단 하나 말씀을 붙잡는 자는 회개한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하고 이 말씀의 내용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항상 너에게 떡이 부족할 것이 있지만 떡을 구하지 말고 말씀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구하는 것은 바로 뭘 구하느냐면 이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고난이 하나 딱 다가왔습니다. 고난이 다가왔을 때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저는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믿겠습니다. 저는 주님이 함께하는 것을 제가 믿겠습니다. 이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로 온 것임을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 고난이 잘 풀어지지 않는 일이 혹 있어도 하나님, 이 고난은 나에게 복으로 온 것으로 저게 여기고 믿겠습니다. 원망을 그치고 감사하고 인정하고 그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해달라고, 이 고난을 통해서 내 마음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내 마음에 시험하는 자가 와서 떡을 구하라고 자꾸 채근질을 해도 여기에 미혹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구하는 것이 회개하는 자의 기도의 어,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지금 굶주리고 있습니까? 그 굶주림에 대해서 환경을 구합니까? 주님을 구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주님의 제자들은 배를 탔는데 어, 갑자기 폭풍을 맞았습니다. 어, 폭풍을 맞아서 어, 거반 위험한 단계에 왔습니다. 그때 주님의 제자들은 무엇을 구했습니까?
주님을 찾았습니다. 아, 이 배 안에 주님이 계시지. 근데 그 주님이 어딨나 하고 찾아보니까 배 밑창에서 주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이시여, 주님이시여, 우리가 폭풍을 맞았는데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하면서 주님이 곧바로 그 파도를 향해서 명령했습니다. 파도야 잔잔하라. 이것이 바로 주님을 깨우는 일입니다. 주님을 깨우는 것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그 고난 속에 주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잃어버리면 주님을 찾으면 되고요. 주님을 잠자게 만들었더라면, 내가 주님께 관심이 없다면 주님이 잠잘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찾았으면 그분께 고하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주님이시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당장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도 있고 혹시나 그것을 뜸을 들일 때도 있습니다. 욥에게 새 친구가 왔고 등등 해서 뜸을 들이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욥을 완전히 지치게 했습니다. 욥이 나중에는 완전히 지쳤습니다. 새 친구도 지쳤습니다. 다 떠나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나타나서 욥에게 질문하신 다음에 중간쯤 하나님이 어, 욥에게 주, 저 질문의 중간쯤에 욥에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트집 잡는 자, 하나님을 탓하는 자, 너 욥, 너 트집 잡는 자고 하나님을 탓하는 자인데 너 하나님께 대답해 봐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는 늦어도 축복이고 빨라도 축복이고 그러기 때문에 인내로 결실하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에 보이는 떡을 구하지 마십시오. 이 떡은 내가 지금 아프면 빨리 치료해달라는 것입니다. 당장 치료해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당장 문제 해결돼서 돈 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육이 내 혼이 좋아하는 것을 향해서 구하는 모든 것들이 다 혼적인 기도고 중언부언하는 기도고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다 삼켜버림을 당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공과 행복을 하나님 가능하면 주님 걷어가 달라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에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담대해졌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공과 행복을 내리게 해주시고 이 성공과 행복을 걷어가는 축복을 하나님 주세요. 만약에 이것이 있어서 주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을 믿는데 어떤 그 게으름이 된다면, 나태함이 된다면 하나님 이것도 걷어가 달라고 지금 요즘 그런 기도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고난 당할수록, 지금 내가 굶, 굶, 굶주려 있을수록, 이 고난 당할수록, 여러분 부부간에 굶주려 있습니까? 서로 남남처럼 형제처럼 여깁니까? 어, 주린 상태지요. 그러나 그런 굶주림도 얼마나 힘듭니까? 참 힘들죠. 예, 예, 힘들어요. 내 자식과의 관계가 또 굶주리는 상태가 있습니다. 말 안 듣고 속 시리고 다 굶주린 상태거든요. 그럴 때라 할지라도 이 굶주림 상태에서 누구를 구합니까? 주님을 구하셔야 됩니다. 주님을 구하시고, 주님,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하나이다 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십시오. 이런 자는 회개한 자의 자세입니다. 회개한 자는 오직 하나 주님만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뛰어내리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을 인용해서 말씀하면서 뛰어내리는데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고 사고당하지 않습니다. 절대 사고당하지 않죠. 우리도 역시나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천사를 받들어서라도 뛰어내릴 때 사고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확실히 새로운 피조물만 되었다라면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왜 사단의 말을 듣지 않냐면 사단은 시험하는 자이기 때문에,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을 듣지 않으셨어요. 마귀는요, 두 번째 우리에게 시험합니다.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가장 높이 올라가는 자리까지 간 것입니다. 성공과 행복과 자기가 취하고자 하는 모든 인덕과 또 인품과 모든 것이 갖추어지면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갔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님이시여, 여기 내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내려가지 말아요. 너무 좋아요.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려가자. 회개하지 않는 자는 여기가 좋사오니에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마귀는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서 너 여기서 뛰어내리라고 해요. 박수 칠 것입니다. 사람들이. 뛰어내렸는데 안 다칩니다. 막 진짜 신의 대접을 해줍니다. 교회가 커지고 나의 어떤 그 되었다함이 커졌다면 그때 마귀가 반드시 그를 뛰어내리라고 하는 그 어떤 그 기회가 올 것입니다.
회개하는 자는 크고자 하지 않습니다. 작아지려고 합니다. 서, 무릇 너희가 크고자 하느냐 섬기는 자가 되어라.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종이 되어라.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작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아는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는 큰 자가 되어서 항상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의 말이라면 사람이 죽고 사는 역사가 나타났고요. 그가 가는 곳곳마다 권세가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였죠. 그런데 이, 이 사도 바울이, 사울이 예수님을 믿고 옛사람이 죽고 난 다음 새 사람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그는 항상 바울이라고 했습니다. 난 작은 자다. 난 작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칭찬으로 최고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만들 수도 있고 권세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을 최고로 만드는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위험합니다. 그때 뛰어내리는 그러한 유혹이 와도 항상 그 말 듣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무릇 마음이 높아지고 커지면 교만할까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예수, 이제 마귀가 또, 어, 와서 세 번째 이런 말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갔습니다. 이 지극히 높은 산은 그야말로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산입니다. 구약으로 보면 호렙산일 수도 있죠. 시내산일 수도 있습니다. 헐몬산일 수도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갔어요. 아름답고 크고 웅장한 산. 그 높은 산에 우리는 올라가고 인정만 해주고 우리를 올려, 올라가 주기만 해도 좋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큰 교회에서 창립예배나 기념예배를 할 때, 또 교회에서 입당 예배 할 때 나를 다 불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불러줘요. 그리고 축사시킵니다. 이거 다 높은 산에 올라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그런 정말 예를 들어서 우리 국가의 조찬기도회 같은 데에서 설교 한번 하면 얼마나 멋집니까? 기도해도 좋죠. 예. 그런 높은 산에 우리를 올릴 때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올려놓고 마귀는 그 자리에서 나한테 절 한 번만 해봐 이럽니다. 그것이 그들과 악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이라는 건 꼭 엎드려 절하는 것이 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수가 그 마귀와 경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정교 유착이 되어서 세상의 정치, 사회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 한마당이 되었습니다. 이때 부르면서 은근슬쩍 악수하면서 칭찬 한마디 하는 것이 그에게 경배하는 것입니다.
아니, 악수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번 웃어주는 것도 경배하는 겁니다. 그것을 도를 넘어서 언제 어디에서 만나서 식사 한번 하시죠. 이것도 경배하는 것입니다. 제 말 맞죠? 제 말 틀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끈이 되고 연이 되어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죄 짓는 현장으로 갑니다. 여러분, 북한 돕겠다고 어, 목사님들이 북한에 가잖아요. 반드시 금수상공에 가서 김일성, 김정일 거기 가서 경배합니다. 참배합니다. 그러고 일정을 소화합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한테 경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예배 안 받으십니다. 하나님 그 구제, 그 선교 하나도 안 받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옵니다. 자기만 진노가 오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 섬기는 그 교회도 진노가 오고 한국 교회, 한국 이 나라 전체에 진노가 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경배하라고 할 때 어떡할까요? 우리는 너무 좋게 경배를 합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경배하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어 뭐냐면은 어 하나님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이 구약의 이 말씀을 가지고 인용하셔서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마귀가 와서 유혹할 때 우리는 무엇으로 물리쳐야 됩니까? 회개한 자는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그런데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회개를 건너뛰고 믿음만 강조하고 사랑만 강조하고 축복만 강조하는 이러한 그 시스템으로 굳혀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줄 아십니까? 뭐 하는 줄 아십니까? 말씀은 둘째치고 뭘 찾는 줄 아세요? 인간 찾으러 다닙니다. 세상 방법 찾으러 다닙니다. 그러면 마귀한테 덜컥 물려 죽습니다. 에덴 수풀에 갇히는 것처럼 그도 역시 이 광야의 수풀에 갇혀서 이제 굶주림의 수풀에 갇힐 것입니다. 세상은 잘 나가요. 세상 일은 잘 나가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굶주려요. 늘 공허해요. 늘 허전해요. 이것이 뭔지 압니까? 광야의 수풀에 갇혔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에게 하루 묵상으로 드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굶주려 있습니까? 어디에 경배하고 있습니까? 어떤 것을 택합니까? 하나님이냐 떡이냐? 높아지고 싶냐 낮아지고 싶냐? 세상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나를 한번 만져주고 이, 알려주고 내 이름 불러주는 것이 경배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한국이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교회가 타락해서 그 하나님의 진노로 한국이 지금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목회자들과 교회가 앞장서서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주님께 엎드리십시오. 구약에 정말 여호사밧 왕처럼 엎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말씀을 가지고 또 생각하고 묵상해서 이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는, 그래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